미쳤지? 미쳤다. 진짜. 언니.
왜요?
오늘은 재밌는 걸 제가 가지고 왔어요.
오, 기대됩니다.
<laughs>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언니랑 이미지 브랜딩을 할 거예요.
음, 음,
퍼스널 브랜딩 같은 거 알죠, 언니? 자기에게 어울리는 색깔을 찾는 것처럼 이미지를 찾아가는 건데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이미지와 남들이 나를 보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
오, 음,
그래서 서로가 우리가 어떻게 보고 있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나누면서 자신의 색깔을 찾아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 좋은데요?
재밌겠지 않아요?
나는 어떤 색인가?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종이 한 장을 가져왔는데 평소에 이거 친구들이랑도 되게 많이 해요. 제가 하도 많은 사람들이랑 해서 이렇게 프린트를 해오는데 같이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민서 언니는 좀 야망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야망녀예요?
잘 살고 싶다는 의지가 좀 강하게 있고 <laughs> 제가 몰랐는데 좀 있더라고요.
너무 웃겨. 아, 진짜 웃겨. 전 끝.
빨리 찾았다 언니. 언니 뭐가 궁금해요?
저요?
일단 내가 왜 뽑았는지 언니 얘기해줄게. 언니에 대해서.
얘기해주세요.
언니는 되게 의욕적이라고 생각이 든 이유는 언니는 뭐든 오케이야.
어.
난 언니가 싫다고 하는 걸 잘 못 봤어. 그리고 항상 도전적이고 새로운 걸 좀 좋아하고 이제 유튜브도 또 시작하니까 모든 거를 좀 욕심을 내는 그런 스타일이 있어.
왜? 아,
그래서 되게 같이 있으면 힘이 나는 것 같고 나는 이게 가장 부러워.
아, 음,
나한테 없는 건데 사랑이 넘치는. 언니 체크 안 했을 거야. 봐봐. <laughs> 나한테 사랑이 넘친다는 표현을 잘 안 쓰거든 사람들한테.
어,
근데 언니는 다 언니 특히 다영이도 그렇고 언니한테 사랑이 항상 넘친다고 이미지를 얘기했을 때 되게 경험해보니까 알겠더라고.
음,
처음에는 아 뭐 그렇게 다 얘기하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사랑이 많고 그리고 매력적이에요.
음, 감사하네요. 저는 일단 열정적인 우리 예진이의 모습. 근데 이 열정 속에서도 의욕적인, 그리고 저는 성실한 것에 열심히 일하는 사람으로 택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학회하고 했을 때에도 이제 제가 봤을 때 정말 그 열심을 다하는 무언가가 있어요. 근데 사실 공부도 되게 열심히 하고 뭐든지 다 열심히 하지 않아요? 그죠?
아, 열심히는 하는데.
내가 보는 예진이는 사실 진짜 다양한 것에 열심을 다해. 그러니까 굉장히 에너지가 있는 친구여서 그런지 어떠한 것이든 호기심도 많고 그런 열정이 있고 강한에서 야망이 있는, 그리고 유능한 애는 리더십 있는. 근데 이것도 그 학회하는 그 모습들. 그리고 활기찬에서 에너지 넘치는. 진짜 <laughs> 에너지의 최고봉. 진짜 제가 본 사람, 그러니까 지금 진짜 내 머릿속에는 가장 에너지틱하고 가장 열정 있고 가장 활기찬 사람은 진짜 예진인 것 같아요.
<laughs> 어?
이 에너지가 진짜 어디서 나오는가.
<laughs>
사실 그래서 예진이랑 요즘에 많은 시간들을 보내면서 진짜 이 열정과 에너지를 반드시 쓰게 되고 활용하게 되는 때가 반드시 오겠구나. 이거를 잘 하나님 앞에 훈련받고 준비되어져서 이 에너지를 가지고 정말 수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아, 너무 칭찬만 하니까 부끄럽게 돼. <laughs> 이 안 좋은 것도 있어야 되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
서로 밥 사는 걸로.
<laughs> 진짜 언니가 사실 오늘도 맛있는 빵을 쌌거든요. 그래갖고 늘 감사해요, 언니한테. 그러면은 나한테 유기 있었으면 좋겠는 거?
아, 있었으면 하는 거?
없지만 유독 내가 있었으면 좋겠는 거?
오케이.
언니 어떤 게 언니한테 부족한 것 같아요?
저는 딱 세 가지를 했는데요. 이 겸손함과 관대한 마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아가고 싶어요.
네, 저는 끈기가 좀 많이 부족하거든요. 뭐든 쉽게 쉽게 그만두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최대 단점이에요. 이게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도 너무너무 재밌어갖고 막 그때는 막 두세 개씩 올리고 그랬다고요.
나도.
근데 죄송해요, 여러분 구독자님들. <laughs>
이거 너무 재밌다.
이거를 많이 하면 되게 더 재밌어요. 여러 명에서 한번 교회 공동체에 가서도 해보면서 제가 다음에 복사해서 드릴게요.
<gasps> 좋다. 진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면
또 내가 갖고 싶은 그 성품과 특색은 무엇인지 이것 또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뭐를 이제 할 건지를 적용을 해보면은 오늘보다 내일이 더 다 나은 내 모습이 되겠죠?
좋다.
네. 오늘 그러면 여기서 마칠까요?
네. 너무 재밌다. 예진이 최고.
<laughs> 영혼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 너무 재밌어요.
<laughs> 네, 다음에 더 재밌는 거를 가져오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더 많은 장점들이 빵빵빵 나오길 소망할게요.
<laughs> 안녕.
안녕!